예.
이때 서로 이렇게
예. 말 안 해요. 아예 뭐 캡틴 다이빙 이런 소리도 안 해.
아니 선수는 아니고 그
아, 저희 이게 이 소리만 해요. 그냥 딱딱 준비되면은 어, 해. 그럼 조그맣게 네.
저희가 연습할 때는 하나 둘 탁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세일을 보자고, 세일.
어.
응. 그래, 세일을 보고 맞추는 거지. 그렇게 하나, 둘, 셋. 그 타이밍을 자꾸 얘기해주면 본인이 그 감각을 모르죠. 자, 전방 부위 오른쪽에 있죠. 그대로 침로 유지하고 가셔요. 이거를 레일이라 그러고 얘를 카라 그래요. 카. 카. 얘는 카가 있는 이유는 세일이 지금 제가 밟아 볼게요. 세일 모양이 변하죠. 그쵸?
아,
이 카가 이동을 하면서 세일에
자, 하나 둘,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자,
처음에
자, 하나 둘,
어?
하나 둘,
엄마 마스크 쓰세요. 아, 처음에 마스크 다, 어? 단체 사진 찍는 다 한 번더니만 지금은 이제 어차피 다 걸리면 연기를 해요.
하나 둘,
연기로 바람이 올 때까지. 그러면은 이제 그 심판정이 일 번 마크를 계속 가지고 무전기로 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그걸 계속 다녀. 그러면은 선수들은 그게 걔가 어디로 가나 일 마크를 어디다 갖다 놓나 그걸 보는 거지.
아, 감사합니다.
일 마크가 꼬린 지점인 거예요, 그러면?
아니 일 마크는
나 저 앞에서 하나
어? 여기 지뢰가
그래, 서봐. 아이고, 아이고.
꼬리 저 정도 배 타야지. 어, 좀 뽀다고 난다고 했던 배.
사만 원.
예, 거기에 크로아티아에서 가져왔던 거거든요. 선배가.
그거 가지러 갈게요.
어, 저기 이름을 이름을 이름이 뭐예요? 어, 죽일 죽을 수도 있는데 내가 여기 온 거냐고 나한테 호통 쳤던.
이게 그거는 계속 마음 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할 일이 없고 그냥 쭉 계속 클릭. 네, 바로 그냥 돼버리는 거예요. 오히려 반동을 이용해 주는 거예요. 이때 반동이 캠핑할 때는 이거 안 돼요. 다이빙 할 때는 가능한 거예요. 다시 한번 다이빙 준비.
다이빙.
아.
사이비! 더 당겨. 더 당겨야 돼. 놀잖아. 더 당겨줘.